타코마 부안 에드먼즈 부안 이번 주 세일. 양상치 개당 89센트, 통마늘 팩에 1불 29, 박초이 파운드에 89센트, 로컬 열무 단에 1불 19, 박스에 14불 99, 최상급 로컬 배추 박스에 14불 99, 풋고추 파운드 1불 99, 한국 오이 파운드 1불 69, 시금치 단에 89센트, 둥근 애호박 파운드에 99센트, 파 4단 1불, 골든 키위 박스에 22불 49, 백도 복숭아 박스에 17불 99, 꿀참외 박스에 13불 99, 금주의 big sale로 농심 신사발면 박스에 10불 99, 태경 김치용 고춧가루 3파운드 10불 99, 옛날 소면 2.5kg 6불 49, 갈비 소불고기 양념 840g 2불 99, 미림 900ml 3불 59, 소불고기 파운드 5불 89 에드먼즈 only, 속꼬리 파운드 9불 99 타코마 only, 갈치 파운드 4불 99 에드먼즈 only, 절단 꽃게 팩에 4불 99 타코마 only, 홍진미채 400g 9불 99 타코마 only, 코다살 15파운드 17불 99 타코마 only, 고급 전병세 700g 7불 99 에드먼즈 only, 오뚜기 3분 카레 짜장 팩에 1불 49 에드먼즈 only, 야채 과일 세일은 주말 3일, 다른 세일 품목은 목요일까지.